연평도 포격전 육 주기를 맞아 십구 일 고 서정우 하사의 추모식이 모교인 광주 문성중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추모식에는 유가족과 국민의당 장병완 국회의원, 광주시당 관계자, 남구의회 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교정에 세워져 있는 고 서정우 하사의 흉상을 찾아 그의 참 군인 정신과 애국 정신을 기렸습니다. 이날 기념식에 참석한 이들은 광주가 민주정신뿐만 아니라 나라의 충성심이 살아있는 도시로서 그 상징적인 인물인 고 서정우 하사를 기리는데 부족함이 없는 도시로 만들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포기하고 이렇게 귀대를 했던 그런 어, 정신을 우리가 물려받아야 합니다. 과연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 대한민국을 제대로 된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다시 한번 정말 생각을 해보면서.
또 문성중학교가 교육의 장소뿐만 아니라 나라 사랑과 선열들의 희생 정신을 배울 수 있는 장소로 자리매김하길 희망했습니다.
흉상이 문성중학교 입구에 기념비처럼 서 있습니다. 여기를 우리 남구의 명소로, 남구의 기념관으로 만드는데 우리 모두가 함께 힘을 합쳐야 할 때라고 생각하고요.
어제 전국 곳곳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하는 촛불 집회가 열린 가운데 광주에서도 대규모의 촛불 집회가 열렸습니다. 촛불은 바람이 불면 꺼진다는 말이 틀렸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옛 전남도청 앞 분수대에는 횃불이 활활 타올랐습니다. 아침부터 빗방울이 떨어졌지만 오일팔 민주광장에서부터 금남공원까지 시민들로 가득 찼고 수능이 끝난 수험생들과 가족 단위의 시민들도 대거 참여하면서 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시민들의 자유발언과 공연이 이어졌고 오일팔 이후 처음으로 민주대성회도 열렸습니다. 한편 이날 서울 광화문 사 차 촛불 집회에 주최 측 추산 오십만 명을 비롯해 전국적으로 구십오만여 명의 시민들이 박 대통령의 퇴진을 외쳤습니다. 지난 삼 주 동안 임시 개장했던 남광주 밤기차 야시장이 십팔 일 정식 개장했습니다. 개장 행사에는 윤장현 광주시장과 박주선 국회 부의장, 김성환 광주 동구청장 등과 시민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동매대 서른 팀과 푸드트럭 열 팀 등 마흔 개 팀으로 구성돼 특화된 먹거리와 다양한 문화공연으로 과거 남광주역 시절의 추억을 방문객들에게 선사할 예정입니다. 남광주 야시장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 운영됩니다. 남도일보 정유진 기자입니다.